아유, 맛있죠?
고구마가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네요.
정확하게 고구마로 뛰어가네.
아빠 이거 무효다. 고구마 때문이다 이거.
그래. 반칙이다 이거.
이거 아까 내한테 왔는 거 알지?
먹는 걸로 유혹하기 없기.
엄마한테 가긴 하네.
귀여워.
잘 뛰네, 뛰는 거는. 하여튼. 그만. 턱도 그냥 막 뛰어넘어 버린다. 아이, 자식. 형 이리 와봐라.
귀여워.
아이씨, 고구마 많이 심어야 되겠네.
<laughs> 롱이 고구마 걱정 없어야 된다니까? <laughs>
목 막히겠다.
내가 물병도 샀다. 다 가지고 다니는 물병, 강아지 전용 물병.
싸기는 말사는 그냥.